1등급 말들의 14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11번 흥복드림은 출발이 뒤처졌고 10번 레전드 데이와 9번 이스트제트 바깥쪽 두 피스가 있습니다. 11번 흥복드림이 안쪽 바깥쪽에는 6번 청담제왕과 3번 글로벌 캡틴 모습 보이는 가운데 직선주로에서도 아직까지 앞서 있는 10번 레전드 데이와 바깥쪽 9번 이스트제트가 팽팽하게 맞붙어와 7번 딕시어게인이 외곽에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8번 7번 두 마리가 바깥쪽 앞서기 시작합니다. 8번 블랙머스크를 좁혀나오는 7번 딕시어게인, 8번 7번 두 마리 서두났던 바깥쪽 7번 7번 8번 두 마리 앞서.
서울 제11경주 1등급 경주 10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3번 블랙모스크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발이 잡으면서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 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3번 블랙머스크입니다. 바깥쪽 6번 롤러블레이드와 2번 마스크 3마리가 앞선 가운데 아직까지 앞선 걸음 3번 블랙머스크입니다. 거리차가 벌어집니다. 3번 블랙 단독 선두 5마신 6마신차까지 벌어진 채 바깥쪽 8번 MJ파워가 6번 롤러블레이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3번 블랙머스크 선두, 안쪽 6번 롤러블레이드 2위, 3위는 8번 MJ파워였습니다.
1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4번 아이언삭스가 먼저 반마신차 앞서 나오고 안쪽에 2번 플래티넘 유로와 1번 어나더 스마트원, 7번 금마 에크미, 바깥쪽에 크게 도는 5번 강토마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4번 아이언삭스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4번 아이언삭스입니다. 외곽에서는 5번 강토마가 추임력을 발휘하면서 9번 흥행질주를 순식간에 넘어섭니다. 4번 아이언삭스를 추격하는 5번 강토마입니다. 4번 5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 5번 강토마의 역전. 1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4번 아이언삭스가 먼저 반마신차 앞서 나오고 안쪽에 2번 플래티넘 유로와 1번 어나더 스마트원, 7번 금마 에크미, 바깥쪽에 크게 도는 5번 강토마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4번 아이언삭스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4번 아이언삭스입니다. 외곽에서는 5번 강토마가 추임력을 발휘하면서 9번 흥행질주를 순식간에 넘어섭니다. 4번 아이언삭스를 추격하는 5번 강토마입니다. 4번 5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 5번 강토마의 역전.
1등급 경주, 경주리 1800m 제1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빠른 출발 1번마 커플리트 수입, 바깥쪽에는 8번마 카빙 크로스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 금마의 금이가 빠르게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마 금마의 금이 이제 중간 그룹에서 선두그룹 가담을 노립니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8번마 카빙 크로스 직선주로 안쪽에서 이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 7번마 슈퍼삭스와 바깥쪽 9번마 강토마가 종반 추입에 나섭니다. 8번마 카빙 크로스, 7번마 슈퍼삭스, 7번마 슈퍼삭스가 선두로 부상합니다. 2위는 9번마 강토마로.
서울 제11경주 1등급 경주 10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3번 블랙머스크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빠리 잡으면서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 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3번 블랙머스크입니다. 바깥쪽 6번 롤러블레이드와 2번 마스크 3마리가 앞선 가운데 아직까지 앞선 걸음 3번 블랙머스크입니다. 거리차가 벌어집니다. 3번 블랙 단독 선두 5마신 6마신 차까지 벌어진 채 바깥쪽 8번 MJ파워가 6번 롤러블레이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3번 블랙머스크 선두, 안쪽 6번 롤러블레이드 2위, 3위는 8번 MJ파워였습니다.
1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4번 아이언삭스가 먼저 반마신차 앞서 나오고 안쪽에 2번 플래티넘 유로와 1번 어나더 스마트원, 7번 금마 에크미, 바깥쪽에 크게 도는 5번 강토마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4번 아이언삭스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4번 아이언삭스입니다. 외곽에서는 5번 강토마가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9번 흥행질주를 순식간에 넘어섭니다. 4번 아이언삭스를 추격하는 5번 강토마입니다. 4번 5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 5번 강토마의 역전. 1등급 말들의 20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2번 정문사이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1과 2분의 1마신차 달아납니다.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9번 행복왕자 단독 선두 이끌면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고 8번 심장의 고동 바깥쪽 2위권 노려나오고 10번 더건푸는 안쪽에서 3위로 문세영 기수 함께하는 8번 심장의 고동, 작년 대통령배 주인공 8번 심장의 고동이 선두 이끌어나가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이마신 벌려나가는 8번 심장의 고동과 9번 행복왕자 두 마리가 크게 앞서면서 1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4번 아이언삭스가 먼저 반마신차 앞서 나오고 안쪽에 2번 플래티넘 유로와 1번 어나더 스마트원, 7번 금마 에크미, 바깥쪽에 크게 도는 5번 강토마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4번 아이언삭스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4번 아이언삭스입니다. 외곽에서는 5번 강토마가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9번 흥행질주를 순식간에 넘어섭니다. 4번 아이언삭스를 추격하는 5번 강토마입니다. 4번 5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 5번 강토마의 역전. 1등급 말들의 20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2번 정문사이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1과 2분의 1마신차 달아납니다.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9번 행복왕자 단독 선두 이끌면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고 8번 심장의 고동 바깥쪽 2위권 노려나오고 10번 더건푸는 안쪽에서 3위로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8번 심장의 고동, 작년 대통령배 주인공 8번 심장의 고동이 선두 이끌어나가면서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습니다. 이마신 벌려나가는 8번 심장의 고동과 9번 행복왕자 두 마리가 크게 앞서면서
1등급 경주 경주리 1800m 제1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빠른 출발 1번마 커플리트 스윗, 바깥쪽에는 8번마 카빙 크로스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 금마의 금이가 빠르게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마 금마의 금이 이제 중간 그룹에서 선두그룹 가담을 노립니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8번마 카빙 크로스 직선주로 안쪽에서 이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 7번마 슈퍼삭스와 바깥쪽 9번마 강토마가 종반 추입에 나섭니다. 8번마 카빙 크로스, 7번마 슈퍼삭스, 7번마 슈퍼삭스가 선두로 부상합니다. 2위는 9번마 강토마로.